다윗은 하나님이 멀리 계시고 숨어 계신다며 슬퍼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순간이 찾아옵니다. 신앙의 권태기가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나 이러한 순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스페인의 십육 세기 영성가 십자가의 성 요한은 신앙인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어두운 밤을 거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시간 동안 자신의 생각과 선입견, 잘못된 판단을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른 감각이 아니라 오직 사랑으로 느끼는 귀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사람과 맺는 관계의 권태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환상을 내려놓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시간이 관계의 권태기입니다. 신앙도 관계도 그 권태기를 잘 극복해서 더 잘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